안녕하세요. 쭈꾸 삐리삐리삐리삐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쭈꾸삐입니다. 여기 노터치 세차 컴인워시. 이 전에는 독특 세차장이었어요. 그게 24시 실내 셀프 세차장으로 이름을 바꾸고 이번에 다시 이걸로 바뀌었어요. 그러면서 이 전에 카드를 이제 쿠폰으로 바꿔준다라고 해서 지금 이거 교환하러 왔어요. 일단은 사무실로 가볼게요. 사무실 위치는 똑같겠지. 오케이. 바꿔준. 이렇게 잘 하고 있네. 사무실 위치는 똑같네. 아무도 안 계시나요? 혹시 아까 전화 받으셨던 분이셨나?
예?
아, 전화 통화하셨던 분이신가요?
아, 저 아닌데요.
아, 예, 예.
어느 누구든 해드립니다.
<laughs>
시스템 그러면 안 만들고 어떻게 일을 이루겠습니까?
아, 그러긴 하겠죠.
56,500원 남으셨네.
예, 56,500원. 이게 쿠폰
이거 혹시 앱을 하세요? 앱.
아니요.
아니면 쿠폰으로 저희들이 해결을 해드리거든요. 이렇게. 예, 잠시만 좀 기다려주세요.
예. 네네네. 아, 어플 사용하면은 어플로 바로 연동을 해주시는 거고.
야, 이틀 정도 걸려요. 왜냐면 내가 토요일, 일요일 걸려서 그걸 말씀을 제가 드리는 거예요.
아, 네네네네. 아, 이게 여기 세차 쿠폰으로 바꿔주신다는 거네요.
네.
아.
해드리면 우리 직원들이 또 오늘 미리 옛날에 하셨던 분 이제 와서 이렇게 다 처리해드리고 있어요.
네네. 네네네네.
잠시만 좀 기다려주세요.
네. 전에는 뭐 커피 쿠폰으로도 뭐 줄 수도 있다라고 막 그런 얘기가 있었거든요.
예, 그런데 뭐가 이거의 현실에 안 맞다. 또 대표가 또 그래 생각을 하시네요. 현실에 좀 맞추자 이래가지고 또
어때요? 여기 장사 좀 안 돼요?
아이고, 안 됩니다. 돌아버리겠습니다.
<laughs>
왜냐면 여기는 그게 있죠. 치료를 하실 거죠?
네네.
지금 56,500원이라서 15,000원짜리 석장하고요.
네.
그 다음에 13,000원짜리.
네.
그러면 저 금액이 45,000원에다가 30,000원에다가 58,000원이 됩니다.
아, 네네네.
그렇게 드릴 거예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유, 이게 보통이 아닙니다. 일일이 수록 다 해야 되고. 잠시만 좀 기다려주세요.
네.
오늘 또 하실 거예요?
아, 오늘은 좀 잠깐 들린 거라서, 예, 다음에.
예, 다음에 오시면 돼요. 뭐 언제든지 오시면은
네네.
그 대신 12월 30일까지 다 소진 좀 해주셔야 됩니다.
아, 네. 예, 12월 31일이요.
진짜 부탁드립니다.
네네.
이 우리가 노력한 만큼 대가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네네.
잠시만요. 저 여기다가 저 핸드폰 넘버하고 성함 좀 넣어주세요.
네.
좀 작성할 게 많습니다.
네.
그동안에 저는 또 다른 것 좀 하고 있겠습니다.
네, 됐습니다.
예. 또 하실 게 또 있어요.
<laughs>
왜 그러냐면 이걸 기록해 놓고
네. 다 기록 남겨놔야 되니까.
이거하고 안 맞으면 안 뜨거든요.
아, 그렇죠. 아, 예, 예.
이거 또 이름하고 다 좀 적어주세요.
여기도.
예. 저는 왜 8401이죠.
예, 840 하나요.
예.
오늘 6월 9일.
아, 옆에 미리 해놨습니다. 됐고. 그 다음에 고객님 요거 잘 보관 좀 해주시고 잘 활용 좀 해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이거 보자. 프리미엄을 이렇게 반대로 해놓을게요.
네네네.
요래 하면 장거리 뛰셨으면 이거 사용하시고, 혹시 그냥 부산에 계셨다 하면 요것을 먼저 사용하세요.
오케이. <laughs> 네, 알겠습니다.
나중에 오시면 다시 한번 더 상세하게 설명드릴게요.
네네. 알겠습니다.
예. 요거는 차 안에 있는 게 최고 나으실 겁니다.
네, 당연하죠.
예.
<laughs>
그래야 차기려고 갑자기 저희들도 나이가 이제 제가 나이가 있다 보니까 잘 보관했다는데 기억이 없는 거예요.
아, 저도 그래요. 저도 그렇게 깜빡깜빡해요.
예, 그래서 차 안에 넣어놓으시면 어찌하든 다 찾는다는 거죠.
예, 예. 네, 맞습니다.
청소하다가도 나오니까요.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수고하십시오.
예, 안전운전하십시오.
예. 와, 굉장히 친절하게 설명해 주시네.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뒤로 들어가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이 사람 뭐 하는 거야? 아, 차 돌리는 거야? 이렇게 해서 제가 56,500원? 56,500원이 들어가 있었고, 해서 프리미엄이 13,000원. 잠깐만. 보자. 이렇게 봐보자. 안에 한번 봐볼까?
아니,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다가 쿠폰 같은 경우 이제 만약에 나중에 사용하면은
예, 한번, 우리가 우리 카드로 찍어줘요.
아, 이렇게 받고,
예. 우리 신용카드로 찍어줘요.
가격은 이렇게 형성이 돼 있어요. Basic, Deluxe, Premium, Ultimate.
예.
제가 받은 거는 Ultimate 3장이랑 요거 1장.
예, 지금, 예. 그래. 요거는 물이 틀려요. 요거는 90파, 130파고, 130파고요.
예.
140파.
아, 거기가 이제 압이 더 센 거예요.
예, 우리의 샤워 시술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거는 160파. 거기다가 세척을 한 번 더 해요.
예, 예.
그렇게 되기 때문에 뭐 저희들이 택도 없이 같은 커뮤니티에도 물 세척 압이 틀립니다.
아, 그래요?
예, 저는 여기에 건물에 귀신이에요. 10년차라서 고객님들 마음을 알거든요. 옛날에 셀프할 때도 고압이 다른 데보다 세게 해줬어요.
예. 아, 그때도 계셨던 사장님이세요? 그때 독특 할 때는, 아, 그러세요?
그러니까 그때도, 그러니까 지금 대표님을 네 번째 바뀌면서 저는 제만 안 바뀌고 계속 그 사람은 책임지고 할 수 있는 사람이라 계속 이렇게 승계가 돼요.
<laughs> 와.
그러니까 바뀔 때마다 저는 뭐 머리가 아픈 사람입니다. 하고 싶지가 않아요.
와. 요새 이제 정말 셀프 세차가 워낙 더 인기가 많으니까 이거 노터치도 별로 의미 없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아니에요. 같은 커뮤니티는 같은 커뮤니티 아닙니다.
일단 제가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왜냐면 예, 그거 보시면은 100%는 요거는 목욕탕을 보면은 땡피키는 게 아니라 샤워를 한다고 보셔야 돼요.
그럼 나중에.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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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 너무 차가 엉망이라면 뭐 손세차를 맡기든 셀프를 하든 하고 돌아와서 두세 번을 하시는 게 그때부터 관리가 돼요.
예, 그렇죠. 그렇죠. 때는 못 민다. 그냥 샤워하는 정도다.
예, 예.
예, 그게 정확한 표현이죠.
왜냐면 예, 브러쉬가 없고 물 압이 틀리다 아닙니까? 근데 같은 커뮤니티에 우리가 물이 더 세게 만들어 놨어요, 제가.
아, 그것도, 이게 또, 이게 가맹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여기 카드를 다른 데서 사용할 수 있고 그런 건 아니잖아요.
아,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 어차피 독자인데 여기서 그것도 다 수압도 다 다르다는 거네요.
이거 여기만. 예, 그렇죠. 왜냐하면 수압이 높으면 높을수록 고장은 찾아요. 그건 고쳐야 됩니다. 왜냐하면 수압 고장을 낮추는 이유가 고장이 좀 적거든요. 근데 우리는 고치다 생각하고 수압을 높여요. 한 번씩 우리가 꼭 갈 거야 생각하면 고치고 있는 거예요.
와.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수압 따면에 여기에 노터치 설비팀이 와, 너무 심한 거 아닙니까?
오케이, 오케이.
또 고치고 있다고.
아, 그랬어요?
예.
아.
우리는 고객 위해서 생각하지 고치는 게 귀찮다고 생각 안 해요.
오케이. 아무튼 자세한 설명 감사합니다.
아, 예.
예, 조만간 찾아뵐게요.
다음에 오시면 또 한 번 더 상세하게 설명 한번 더 드릴게요.
예. 알겠습니다.
우리 직원들 다 똑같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안녕히 들어가세요.
예, 예.
굉장히 친절하시죠? 뭐 이렇게 해서 자, 해봤어요. 오케이. 뭐 결과는 이랬습니다. 바이바이.
이상 쭈꾸삐였습니다. 또 만나요.